가장 행복했던 시간은 제가 지금 첫 아이가 태어나고 어, 그때였던 것 같습니다. 그 첫 아이 태어나고 그때 이후에는 만큼은 아, 다른 데 어떤 모임보다는 아이 얼굴이 보고 싶어서 정말 퇴근 시간에 기다려졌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아, 그때가 지금 생각해도 마음이 설레고, 아, 그 녀석 얼굴이 왜 그렇게 보고 싶었는지, 아, 예, 그때 가장 즐거웠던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뭐 취미가 뭐 또 나이 따라 조금씩 바뀌더라고요, 사실은. 근데 학창 시절까지는 정말 축구를 너무너무 어, 좋아했습니다. 축구를. 그래서 뭐 초등학교 때 같은 경우, 육 학년 때 같은 경우 워낙 축구를 좋아하니까 아예 담임 선생님이 축구 금지령을 학업에 지장이 있을까 봐 축구 금지령까지 내릴 정도로 그렇게 했는데, 아, 지금은 뭐 저는 뭐 이렇게 틈나는 대로 어, 여행 같은 것들, 해외여행이라도 이런 것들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또 그다음에 외국어 공부도 좀, 음, 즐겨하는 편이고요. 뭐 아침에 일어날 때 이비에스 외국어 방송을 계속 이제 뭐 들린다 안 들린다 계속 이렇게 몇 시간째 틀어놓고 그렇게 아침을 시작을 합니다. 하고, 그리고 또 뭐 기타도, 기타 학원도 지금 계속 한 이 년 정도, 어, 다니고, 뭐 독서도 좋아하고, 뭐 이렇게 <laughs> 일상생활 속에서 제가 좋아하는 것들 모두가 제 취미가 됩니다. 어, 제가 아주 어려, 어렸을 때부터 어, 교회에 다니기 시작을 했고, 크리스찬 집안입니다. 그리고 저는, 어, 흥해에 있는 교회에서, 어, 신앙생활을 계속 하다가, 어, 포항 시내에서 제가 생활을 하게 되면서 현재는 포항 기쁨의 교회에, 에, 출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개인적으로 힘든 그런, 음, 마음이 힘든 시기도 있었고 했는데, 아, 이게 신앙을 통해서 좀 더 제가 성숙하고 또 제가 평안을 얻는구나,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음, 요즘은 주일 예배를 마치고 돌아오는 발걸음 굉장히 가볍고, 어, 즐겁고 그렇습니다.